안녕하세요. 대진 시스템의 그 김상주입니다. 아, 본 제품은 에어쿨러, 에어쿨러입니다. 에어쿨러인데, 에어쿨러가 뭐냐면은, 이 밑에 있는 물탱크를 지하수나 아니면 얼음을 넣어서 차갑게 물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 차갑게 만든 물을 이 패드 앞쪽으로 이렇게 흘려보내게 됩니다. 그러면 이 패드가 아주 굉장히 차가워지겠죠? 그러면 이 뒤에 있는 강력한 팬으로 그, 그 찬, 그 패드, 패, 패드에 있는 부분들의 공기를 그 흡입을 합니다. 흡입을 해서 이 축사 안으로, 이 덕트를 통해서 축사 안으로 찬 공기를 넣어주는 시스템입니다. 아, 그래서 이 본 제품은 밑에 그 얼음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 얼음, 그 뚜껑이 있고요. 저 뒤쪽 부분에 있고요. 앞쪽 부분에는 지하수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이 자동으로 다 그 부족하면은 요 자동으로 다 충전이 되고요. 그 물이 다 충전이 되고 나면은 자동으로 다 그 스톱하게, 스톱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에어쿨러는 양돈장, 특히 그 낙농 하시는 분들 착유실이 굉장히 여름철에 더운데요. 이 제품을 이용해서 착유 시간에 얼음을 집어넣고 얼음물을 만든 다음에 이 부분을 통해서 집어넣게 되면은 굉장히 그 착유하실 때 그 시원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양계장, 혹시 그 날씨가 굉장히 더울 때 양계장에도 그 이 더울 때 이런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면 양계장 전체가 또 시-, 시원해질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이동식이기 때문에 이런 창문에 실시파이 구멍만 내주시면은 어디든지 갔다가 그 제품을 이동시켜서, 어, 이 축사 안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아주 획기적인 그 시스템입니다. 어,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